안녕하세요. 살아있는 책 산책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요새 많이 추운데 건강 유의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랜만에 소개해드릴 책은 장대은 저자의 새벽에 읽는 유대인 인생 특강입니다. 유대인의 대단함은 이 책뿐 아니라 많은 서적, 다양한 이야기를 통해서도 알고 계실 텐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구약 성경인 타나크를 간략하게 소개해주고 있으면서 그 안에서 어떤 지혜들을 우리가 끌어낼 수 있는지를 정리해주고 있습니다. 종교를 넘어 타나크, 토라, 탈무드를 읽으며 지혜를 배우는 사람들이 많은 것처럼 오늘 소개해드릴 책에서도 유대인의 지혜를 저자의 눈을 통해 살펴볼 수 있다고 사료됩니다. 책에서 다루는 내용 중 성경에 관한 내용보다는 지혜를 중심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전하고 싶은 지혜는 진정한 믿음이 있다면 행동하라고 합니다. 믿음, 신뢰는 말로 표현되지 않기에 행동으로 보여줌으로써 정말로 믿고 있는지 신뢰하고 있는지를 보여주어야 한다고 합니다. 한 줄 타기를 하는 곡예사가 성공할 수 있을 것이라고 사람들은 믿는다고 말하지만 곡예사의 등에 업혀 함께 한 줄 타기를 하겠다는 사람은 없었다고 합니다. 이 책에서는 한 명이 곡예사의 등에 업혀 한 줄 타기를 함께 성공했다고 하는데요. 곡예사의 등에 업힌 유일한 사람이 바로 믿음을 행동으로 보여준 사람이라고 합니다. 이처럼 나는 할 수 있다고 이야기는 하지만 내가 정말 할 수 있을까라는 의문을 가지며 스스로를 믿지 못하기에 우리는 행동을 하지 못하는 것은 아닐까 합니다. 뿐만 아니라 타인에 대한 믿음 역시 말로만 보여주고 있는 것은 아닐까 싶은데요. 나에 대한 믿음, 타인에 대한 믿음을 정말로 가졌다면 나에게, 타인에게 행동으로 보여주어야 합니다. 특히 유대인들은 타나크 중 율법서인 토라를 지키면서 그들의 믿음을 행동으로 보여주고 있다고 합니다. 교육, 문화, 과학, 예술 등 모든 분야에서 그리고 그들의 일상에서 믿음을 지키기 위해 행동한다고 합니다. 2022년을 살아온 나만의 기준이 있으신가요? 자신만의 삶의 기준이 있으신지요? 성공한 사람들은 자신만의 분명한 기준을 가지고 살아간다고 합니다. 스스로의 기준에 따라 행복을 측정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탈무드에 나오는 이야기 중 다쳐서 온 아들의 상처를 붕대로 감으며 아버지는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움직이기는 불편하겠지만 붕대를 감고 있는 동안은 상처가 벌어지지 않고 잘 아물 것이며 통증도 많이 느껴지지 않을 것이다. 하지만 다 낫기 전에 붕대를 풀면 상처가 더 심해질 거야.
저자는 자신의 삶을 다스리는 기준, 규율, 법이 이 붕대와 같다고 이야기합니다. 나를 불편하게 하지만 기준, 규율, 법을 지키는 동안은 나를 나쁜 상황으로 빠지지 않게 하고 바른 생활을 할 수 있게 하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의 삶의 기준이 없다면 세워보고 2023년을 살아갈 또 나만의 기준을 세워보는 것은 어떨까 합니다. 지금 그리고 앞으로의 삶을 살기 위해 꼭 필요한 기초 역량 중 하나로 지혜로움을 이야기합니다. 지혜가 좋은 것은 알지만 정확하게 어떤 것인지 모를 수 있다고 저자 역시 뜬구름 잡는 소리처럼 들릴 수 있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저자가 말하는 지혜는 총 4가지입니다. 첫째, 분별력입니다. 솔로몬이 생모를 찾아준 일화처럼 참과 거짓, 옳고 그름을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인 분별력이 지혜라고 합니다. 둘째, 아는 것을 실천하는 능력입니다. 아는 것을 삶에 적용하는 행동으로 보여주는 것이 지혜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셋째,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이라고 합니다. 똑같은 수준에서 똑같은 문제를 해결하려고 한다면 해결할 수 없고 더 높은 수준으로 생각해야 한다는 아인슈타인의 이야기처럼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제자리 걸음을 하는 것이 아니라 고도의 생각을 하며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것이 지혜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앞을 내다보고 현실을 직시하는 능력이 지혜라고 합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정체성을 명확하게 알고 현실을 제대로 바라보고 미래를 예측한다고 합니다. 지혜를 갖추기 위해서 우리는 행동해야 하고 경험해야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를 경험하고 부딪히며 타인과 세상에 대해 생각하며 지혜를 쌓아가야 한다고 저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분별력, 문제 해결 능력, 현실 직시 및 미래를 준비하는 능력, 실천하는 능력이 상호작용하면서 살아간다면 지혜로운 삶을 우리는 만들어갈 수 있다고 합니다. 실수가 반복되면 기회는 없다고 합니다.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코린토스의 왕 시시포스는 저승에 가서도 죽음의 신 하데스를 속여 장수를 누리게 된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 벌로 평생 무거운 바위를 산 정상으로 밀어 올리는 벌을 받았는데요. 처음 돌을 정상에 올렸을 때는 행복감을 느꼈지만 미끄러져 떨어지게 되고 그를 다시 올리게 되는 과정에서 시시포스는 고통스러웠다고 합니다. 실수를 하는 것 역시 마찬가지라고 합니다. 처음에는 실수 한 번이니까 괜찮아 라고 생각하고 이 실수를 통해 배웠으면 된다고 격려합니다. 하지만 배웠다고 생각하면서도 실수를 계속하게 된다면 목표를 달성하지 못하고 이를 망치게 된다고 합니다.
이런 과정에서 자신에 대한 믿음도 깨지게 되고 포기하게 된다고 하는데요. 큰 위기는 실수 한 번으로부터 오는 것처럼 정말 실수를 했다면 다시는 그런 실수를 하지 않겠다고 다짐하고 꼭 배울 수 있는 것은 배워야 합니다. 인간의 격을 높이는 것은 인간다움, 인간애라고 합니다. 다른 사람을 나와 동등한 인격체로 보고 대하는 태도가 인간의 격을 높인다고 합니다. 내가 높은 직급이라고 해서 팀원을 하대하면 안 되고, 내가 부모라고 해서 자녀를 내 마음대로 다루면 안 되고, 내가 일정 부분의 임금을 주는 사원이라고 해서 내 마음대로 부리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세상에는 인간다움, 인간애를 가지지 못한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속상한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내 성공을 위한 도구로 타인을 대하는 사람들도 있다고 하는데요. 100년을 살아보니의 김형석 교수님은 당신에게 있어 인격이란 성실하게 사는 것, 그리고 이웃에 대한 사랑을 가지는 것이라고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성실과 사랑이 인격이라고 이야기하셨다고 하는데요. 너무 성과에만 목매고 있는 것은 아닌지, 다른 사람들을 나의 성공을 위한 수단으로 만나는 것은 아닌지를 생각해보며 스스로 인간애를 가지고 있는지를 자문해보면 좋겠습니다. 잠언은 종교를 떠나 우리가 생각해봐야 하는 이야기들이 많은 성경이라고 합니다. 특히 지식과 지혜를 소유하라고 이야기하는데요. 돈과 명예는 잃기 쉽지만 지식과 지혜는 평생 잃을 일이 없다고 합니다. 자신의 것이 되면 온전히 내 것이 되고 누구한테도 빼앗기지 않는다고 합니다. 또한 지식과 지혜는 얻으면 얻을수록 상호작용이 활발해져 또 다른 지식과 지혜를 얻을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지식은 사실과 원리, 기술적인 방법이라면 지혜는 원리와 기술을 이롭고 현명하게 활용하기 위한 통찰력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성공한 유대인 기업가들을 살펴본다면 그들은 독서와 공부를 게을리하지 않으면서도 지혜를 발휘하기 위해 다양한 분야에서 많은 것들을 경험했다고 합니다. 이처럼 지식과 지혜를 소유하기 위해 우리는 다방면으로 경험하려고 노력해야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녀 교육에 있어 특히 힘들어하는 부모들이 많다고 합니다. 부모 스스로는 부와 명예를 모두 가졌지만 자녀 교육에 있어서는 어려워하는 부모들이 많다고 하는데요.
인생에 있어 아버지보다 교사가 더 중요하다. 만일 아버지와 교사 두 사람이 감옥에 들어갔을 때 한 사람만 빼낼 수 있다면 교사를 빼내라. 이런 격언이 있을 정도로 유대인은 스승의 영향력이 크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유대인들이 부르는 선생님인 랍비는 경전이 알려주는 가르침을 일상에서 행할 수 있도록 안내하는 사람입니다. 유대인에게 랍비는 절대적인 존재이며 랍비들 역시 자신을 계속해서 수련하고 교학 상장을 게을리하지 않고 학생들에게 정성을 쏟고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랍비를 존경하는 것입니다. 랍비의 존재와 우리나라의 교육자들을 비교하는 것이 올바른 비교일 수는 없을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번은 생각해 봐야 한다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사람과 사람의 관계가 가지는 위대한 힘에 대해서도 이야기합니다. 쌍용자동차 해고 노동자가 10년 만에 다시 출근을 하는 사례가 책에서 나오는데요. 복직자들은 서로를 위로하고 서로 함께 지키려고 노력했다고 합니다. 서로를 위하는 관계 자체가 성공이고 축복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관계를 만들기 위해서는 내가 먼저 믿음을 보이고 행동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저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강조하지만 사람을 나의 성공을 위한 수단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정말 내가 믿고 함께 갈 수 있는 사람으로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지 않다는 이 사회의 씁쓸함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전 세계 인구 중 1%도 되지 않은 유대인이 세계 곳곳에서 영향력을 끼치고 있다는 것에 이견이 없을 겁니다. 내로라 하는 기업들의 CEO 중 많은 사람들은 유대인이라는 것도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겁니다. 이렇게 그들이 세계 곳곳에서 영향을 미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은 그들의 성장 배경, 그들을 지탱하고 있는 힘이 분명히 원동력이었을 겁니다. 지혜, 인간의 믿음을 보여주는 행동 등을 길러내기 위해서 유대인들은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한번 생각해보고 책을 읽어본다면 여러 가지 많은 통찰을 얻을 수 있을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탈무드를 읽는 것만 보더라도 충분히 유대인의 힘을 공감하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2022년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2023년을 더 지혜로운 한 해를 만들기 위해 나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생각하고 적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면 좋겠습니다. 오늘 산책길의 책은 새벽에 읽는 유대인 인생 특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